여러분 안녕하세요. 강도비입니다. 이번 실험은 소라게에게 불가사리를 줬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실험해 볼게요. 놀라운 반전이 있습니다. 꼭 끝까지 같이 봐주세요. 자, 이 녀석을 주목해 주세요. 한번 슥 돌리고 어딘가 떠납니다. 그리고 다시 나타나서 불가사리를 혼자 또 돌려요. 그런데 밑으로 들어가더니 불가사리를 뒤집습니다. 살짝 억지 같긴 한데 어쨌든 영상에선 그렇게 보여요. 뭔가 혼자 뒤집는다기보다 불가사리가 뒤집는 걸 뒤에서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네요. 그 다음 불가사리는 계속 도망만 다니다가 슬슬 한두 마리씩 불가사리 등으로 올라가요. 꽤 많은 숫자가 등에 올라탑니다. 뭔가 먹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청소를 해주는지 불가사리를 죽이려고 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이렇게 계속 두면 불가사리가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조치를 취해주겠습니다. 불도 좀 꺼주고 하루 동안 쭉 지켜볼게요. 아마 이대로 하루 정도 지나면 불가사리가 어느 정도 먹혀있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. 기대를 하고 하루 뒤에 결과를 볼게요. 여러분, 반전입니다. 불가사리를 애들이 뜯어먹고 있을 줄 알았는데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소라게가 다 전멸했습니다. 근데 특이한 건 애들이 빨가벗고 다 집에서 탈출해가지고 죽었네. 얘도 지금 빨개 벗고 갔죠? 여기도 그렇고 지금 빈 껍데기들이 많이 보이고 애들이 다 나와서 죽어있어요. 얘도 살려달라고 SOS를 외치는 수준인데 얘네들이 이렇게 하루아침에 다 죽고 그러지 않았거든요. 예, 이거는 불가사리로 인해서 뭐 어떤 작용을 해서 죽은 걸로 추측이 됩니다. 방사능 같은 걸 쐈나? 독이 들어있나? 아, 어쨌든 결과는 처참합니다. 이대로 끝낼 수가 없습니다. 복수전, 니들이 깔끔하게 해치워줘라. 탈출 방지. 어딜 탈출하고 있어?
쭈빼기.
자, 여러분 하루 동안 지켜본 결과 여기 보면 애들이 갉아먹은 흔적들은 있어요. 뭐 팔도 잘려 있고 열심히 먹으려고 시도를 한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갔습니다. 두 마리 탈출, 그리고 얘네도 살아있긴 한데 거의 뭐 메가리가 없다고 봐야 돼요. 곧 갈 것 같고 불가사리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2, 3일 정도 지켜봤을 때 개들이 팔팔했는데 야, 단 하루 만에 이렇게 갔네요. 불가사리한테 독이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개들도 실패. 그리고 소라게를 실험하다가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 이 소라게들이 빈집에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서로 집을 쟁탈을 하더라고요. 자기들끼리 집을 쟁취하기 위해서 싸우기까지 합니다. 제가 이 부분은 다음 편에 재밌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.